원리통계학 버전 이 이원입니다. 회귀분석의 두 번째 시간으로요. 우리 파라미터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 회귀분석에서 모르는 값, 즉 단순한 선형 회귀 모형에서 베타 제로, 베타 원이 파라미터인데 이 값들을 어떻게 얻어낼 수 있는가, 추정할 수 있는가 하는 것으로 최소 제곱법이 있습니다. Least Squares Method라고 하죠. LS 약자로. 최소 제곱법으로 파라미터들을 추정하는 절차, 배경, 뭐 그런 것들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조금 복습하고 넘어올까요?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자료는 y입니다. 그렇죠? y. 예, 근데 이 y를 x라는 변수로, 다른 변수로 설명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보통들 이제 x와 y 관계를 뭐 찾는 거 이렇게만 알면 조금 부족하지요. x는 설명 변수로서 y를 어떻게 설명하는가. 이렇게 직선으로 설명한다고 그럴 때 단 하나 가지고, 하나의 x를 가지고 직선으로 설명한다고 상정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모델을 만들고 회귀 분석하는 것을 단순 선형 회귀 모형이다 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은 베타 제로, 베타 원. 베타 제로는 기울기고 베타 원은 절편이야. 그렇죠? 직선에 있어서 예, 요 값을 알아내야 된다. 그러면 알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표본 값들이 있어야 돼. 그렇죠? 그 표본 값들을 가지고 어떻게 알아낼 것인가, 추정할 것인가 하는 것을 예, 이제 오늘 설명하겠습니다. 최소 제곱법이야. LS method. 뭐 약자로 엘에스라고도 하고 엘에스엠이라고도 합니다. 단순 선형 회귀 모형에서 파라미터는 절편과 기울기, 즉 베타 제로, 베타 원이다. 파라미터 뭐야? 모르는 값이야. 여지껏 파라미터로 이야기했던 뭡니까? 평균, 분산, 시그마 제곱 뭐 이런 것들이 파라미터였죠. 모집단에 관련된 비율, P 뭐 이런 거. 그런데 이제 파라미터가 달라졌습니다. 아, 다른 파라미터가 나왔습니다. 베타 제로, 베타 원이 파라미터입니다. 이 두 개의 파라미터를 추정하기 위해서 표본을 얻어야 돼. 그리고 추정치, 그 값, 응? 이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의 어떤 값, 추정치라고 불렀습니다. 베타 제로 hat, 베타 원 hat. 예, 추정치에다가는 모자를 씌워서 hat, ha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추정식을 얻었어. 이걸 얻어 표본들이 구체적인 값들이 있을 때 예, 베타 제로 hat, 베타 원 hat 값을 얻어. 그리고 그 값을 집어넣으면 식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게 추정식이야.
그러니까 모형을 모형에 있는 파라미터 값을 얻어서 음, 식을 만들어 놓은 거야. Y hat. 여기 Y hat은 여기에도 hat을 붙였으니까 여기도 Y hat을 붙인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고요. Y hat은 베타 제로 hat 더하기 베타 원 hat X. 이건 뭐예요? 직선식이에요. 그죠? 어떤 직선식. 음, 절편은 얼마고 기울기는 얼마인가를 알아내서 직선식을 구해, 구한 것을 이렇게 표시한다라는 이야기. 그러면 분산 분석에서도 보았듯이 단순 선형 회귀 모형과 표본으로 얻어지는 대응식, 예? 표본으로 얻어진 대응식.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와이아이는 small letter yi, 표본으로 얻어진 값, 어떤 값? 예, 베타 제로는 어, 베타 제로 hat, 베타 원은 베타 원 hat. 그러면 더하기 여기 오차인데 오차항에 해당되는 것이 yi 빼기 베타 제로 hat 빼기 베타 원 hat xi가 되겠죠. 그렇죠? 예. 자, 아, 분산 분석에서 세 번이나 이런 것을 했었어요. y는 이건 이론적인 식이야. 이론적인 식, 모형. 그런데 실제 표본 가지고 얻어진 y 값 small letter. 그러면 실제 표본 가지고 얻어진 베타 제로 값, 베타 제로 hat, 베타 원 hat, xi. 이 xi는 뭐 그대로 xi고. 그러면 오차에 대한 항이 뭐가 되느냐면 왼쪽 오른쪽 equal을 만들려다 보니까 yi 빼기 베타 제로 hat 빼기 베타 원 hat xi가 되죠. 이걸 뭐라고 불러요? 여기서도 물론 잔차라고 부릅니다. 잔차. 와이아이는 뭐야? 우리가 얻은 표본에서 얻은 y 값, 그리고 요거는 직선상의 값. 그렇죠? 네. 그러니까 yi 빼기 yi hat 값, 직선상의 값. 이게 잔차라고, 잔차라고 부른다. 그래서 EI, 잔차를 이아이로 보통 표시를 하는데 이아이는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자, 그래프를 한번 보죠. 여기 데이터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xi, yi의 데이터예요. 그리고 사실은 이 데이터 n개를 고르게 지나는 직선을 구하는 게 목적이겠죠. 고르게 지난다. 어떤 직선이 어떤 절편과 어떤 기울기가 이 여러 개 점을 고르게 지나게 되는가 하는 것을 찾는 것이 회귀 분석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 직선식이 찾아졌어. 응? y hat은 베타 제로 hat 더하기 베타 원 hat x. 직선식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요 값, 이 값에서 이 값 뺀 거. 이거를 우리는 잔차라고 부른다는 말이에요. 여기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원, 이투 이거 그대로 표현해 놓은 거예요. 이쓰리, 이포, 이파이브, 이식스, 이세븐.
요 값이 잔차입니다. 예, y축과 나란히 가는 값이에요. 나란한 값들. 음? 예, 실제 값에서 관찰치 값에서 직선상의 값을 뺀 거. 요거 와이아이에서 와이아이 hat을 뺀 거. 요거를 우리는 잔차라고 부른다. 잔차는 뭐예요? 오차의 실현된 값이야. 오차의 측정치 이렇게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실현된 값이라고 부르죠. 네. 자, 이것을 이제 바탕으로 최소 제곱법이 무엇인지를 보겠습니다. 최소 제곱법은 잔차 제곱합, 잔차들을 제곱해서 합한 거. 그건 뭐라고 그랬죠? 네, Residual Sum of Square인데 에스에스이로 약자로 에스에스이로라고 표시한다라고 분산 분석에서부터 그랬어요. 이 잔차 제곱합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베타 제로 hat과 베타 원 hat 값을 구하는 방법이다. 이게 최소 제곱법이야. 아주 뭐 간단한 거예요, 사실은. 자, 뭐냐? 잔차 제곱합은 잔차들을 제곱해서 합한 거야. 어, 이게 이제 에스에스이라고. 예. 그거는 와이아이 마이너스 여기 나왔죠? 베타 제로 hat 마이너스 베타 원 hat xi 제곱한 것들을 합한 거. 그렇죠? 여기 x 값들과 y 값들은 저, 전부 아는 값이에요. 아는 값이에요. 구했다고 표본으로. 실제 어떤 그 아버지의 키 백육십팔, 아들의 키 백칠십오, 아버지의 키 백칠십, 아들의 키 백칠십사. 뭐 이렇게 해서 n개를 얻었단 말이야. 응? Small letter로 썼어요. 그래서 x 값들, y 값들은 아는 값들이고 모르는 값이 베타 제로 hat과 베타 원 hat 값이야. 그러니까 무슨 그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예? 구하는 값이 미지수가 이거 이거야. 두 개. 예. 그래서 이것을 이제 편미분이라는 것을 해가지고 미지수가 두 개이므로 편미분, 베타 제로 hat과 베타 원 hat에 대한 편미분을 해서 그 결과를 영으로 놓은 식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 두 개의 식으로부터 베타 제로 hat과 베타 원 hat 값을 구하게 되는데 베타 제로 hat 값과 그 베타 원 어, hat 값을 얻어진 값을 최소 제곱 추정치라고 한다. 이걸 추정치라는 용어를 썼어요. 나중에 이제 추정량이라는 말도 쓸 텐데 추정량은 뭡니까? 대문자로 표현된 경우. 응? 확률 변수야. 그 추정량의 구체적인 값이 추정치라고 했어요. 우리 추정을 배울 때 이런 용어 정리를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베타 원 hat은 예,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시그마 xi 빼기 xbar 제곱 분의 시그마 xi 빼기 xbar yi 빼기 ybar, 편차들을 곱한 거죠. 이것들을 i는 일부터 n까지 전부 합한 거야. 베타 제로 hat은 조금 이것보다 복잡하지만 예, y bar 빼기 베타 원 hat X bar 이렇게 얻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이 결과를 얻게 된다. 특수한 경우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이 결과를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예? 아, 이렇게 얻어지는구나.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이렇게 얻어지는구나. 또 특수한 경우는 아니지만 이런 이야기는 어떤 시험을 보는데 예, 베타 원 hat과 베타 제로 hat을 구하라. 이걸 주고요. 예, 혹은 최소 제곱법을 설명하라. 예, 옛날에 행정고시 상급시험의 최소 제곱법에 대해서 설명하라. 이렇게 주관식으로 출제됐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기억이 나서 그럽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특수한 경우라고 부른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이걸 뭐 외울 필요는 없고 개념만 아, 최소제곱 추정치라는 것이 어떻게 얻어지고 아, 이렇구나 개념만 아시면 되겠어요. 로 얻어진다. 최소제곱 추정치로 직선을 얻었을 때 n개 점, n개의 점은 표본값들이야. 표본으로 얻어진 그 값들을 가장 고르게 지나는 직선이 된다. 그래서 조금 아까도 언급했지만 이렇게 표본을 얻었을 때 이 점들을 가장 고르게 지나는 직선을 구하는 방법을 최소 제곱법이다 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되는 것은 물론 잔차가 무언가, 음? 여기서 설명했죠. 잔차가 무엇이고 최소 제곱법이라는 것은 잔차들을 제곱해서 합하는 것이 가장 작게 되는 그런 베타 제로 hat과 베타 원 hat을, 베타 원 hat을 구하는 방법이구나 라는 것만 그냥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히 오늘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